사람은 누구나 살아오면서 세월의 시간만큼이나 인생의 굴곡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40대 초반에 시작한 자영업을 50대 중반에 결국 실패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 나의 자존감과 존재감은 바닥으로 추락했으며 어느 누구에게도 당당하고 떳떳한 모습을 보여주기가 힘들었습니다. 거제에서 독학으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저는 다시 대구로 돌아가 중개사의 길을 걷고 싶습니다. 중개업이라는 것은 고객을 도와주는 일이다 보니 진심을 다해 도와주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지금껏 도움을 받고 살아왔지만 이제는 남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공인중개사가 되고 싶습니다.